그럼 오늘은 뭘 먹어볼까?
고기!
계속 기름진 것만 먹어댔으니까.
고기가 좋다.
스이도.
어쩌지? 산뜻한 걸로 해볼까? 좋았어. 록버드의 가슴살이 술과 소금 간을 한 물에 삶는다. 삶은 고기를 식히는 동안 오이는 생채로, 토마토는 둥글게 썬다. 식힌 록버드의 가슴살이 손으로 찢는다.
스이도 할래.
와, 고마워.
다 했다, 주인.
그런... 마지막으로 채소와 고기를 담고서 참깨 드레싱까지 뿌려주면 완성! 록버드의 방방지! 그리고 하나 더! 닭고기랑 피망을 볶은 것도 만들자. 록버드의 고기를 한입 크기로 썰어서 술과 간장으로 미리 밑간을 해뒀지. 피망과 파프리카의 씨를 제거하고 썰어서 고기의 양면을 노릇하게 굽고 채소를 넣는다. 마지막으로 인터넷으로 산 양념으로 맛을 내고 살짝 볶아주면 완성! 얘들아, 다 됐어!
고기뿐만이 아니군.
자유로운 생활의 건배! 다 최고야! 참깨 드레싱이 산뜻해서 좋다!
주인, 이 갈색 빛깔 나는 건 달고 엄청 맛있어.
일본의 식품회사에 감사해야겠어. 여기도 넣기만 하면 맛있어지는 간장굴 소스가 들어갔거든. 먹어봐.
정말로?
채소의 아삭아삭한 식감도 맘에 들지? 그러고 보니 밥하는 걸 깜빡했네. 오늘은 빵으로 할까? 맛있다.
스이도 먹을래.
그래, 그래.
안 그랬다.
예, 예.